딴지일보는 이제 98년 7월 4일 날 만들었는데 역사적인 날입니다.
역사적인 날입니다. 예, 미국 독립기념일 아니요?
<laughs> 맞아.
<laughs> 예.
일부러 그날을 선택한 겁니다. 딴지일보 혼자 내 방에서 건너방으로 출근하면서 뭐라고 제가 했냐면은 지상 100층, 지하 99층, 민족 종론 대딴지일보
민족정론.
발행하는 대딴지그룹의 총수다 내가. 김대중 대통령의 축하 메시지가 막 답지하고, 물론 내가 합성한 거지.
그때 혼자서 발행하신 거잖아요.
혼자 했죠.
모든 작업 혼자 다 하고.
내가 글을 쓰고 디자인하고 코딩하고.
혼자 클릭수 올리고.
네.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네이버, 구글의 지위를 야후가 가지고 있었어요.
야후가 제1등 검색 엔진이에요.
음, 음,
근데 그때는 디렉토리 서비스였어요. 무슨 의미냐면 첫 페이지에 카테고리가 쭉 나열돼 있고, 예를 들면 신문, 일간지, 조선 이런 식으로 선택해 들어가는 그 백과사전 방식의 카테고리였는데, 처음에 이제 만들었는데
음.
패러디를 선택한 이유가 있는데 좀 더 설명하기로 하고, 조선일보 패러디입니다.
그 조선일보 패러디죠? 예.
조선 패러디. 그때는, 지금 별거 아닌데 그때는 조선일보를 조선일보라고 부르지 못했어요.
감히.
모 일간지 이렇게 불렀다고.
그 당시에 가장 신뢰받는 언론인 1위가 김대중 논설위원이 하고,
주필이었죠.
주필.
예.
예, 그럴 때였습니다.
조선일보 주필 김대중 씨가 대통령 김대중 말고 그 영향력도 1등
예.
예.
뭐 하여튼 그럴 때예요, 그냥.
압도적인 존재감일 때
예.
음,
그때 딴지일보가 등장했죠. 그러면서 김대중 주필 바보 이런 거 쓰고, 지금 별거 아닌데 그때는 아무도 그런 말을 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조선을 조선으로 부른다든가 김대중을 바보라고 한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었는데, 여하간 패러디로 출발했는데 패러디란 카테고리가 없으니까 검색할 수가 없잖아요, 아예. 그래서 3일 동안 그 조회수가 딱 300이었거든요. 내가 다 들어갔어.
그렇지. 혼자 올렸지. 방에 앉아가지고.
근데 내가 매일매일 카운팅하면서 들어갔는데 299번째 카운팅할 때 300이 돼 있더라고. 한 명이 누군가 왔어.
음, 어.
혹시 나 아닌가 몰라.
<laughs> 몰라. 아직도 미스터리인데.
<laughs>
아니, 유 작가님은 초창기부터 딴지일보 보셨어요?
예, 나 초창기부터 그때 그 부설기관으로 남로당도 있었잖아. 그 남로당 당원이었어.
부설중에 있었지.
그 가입해가지고.
남녀 불꽃 노동당. <laughs> 남노당.
그렇지. 남녀불권노동당.
근데 아무도 안 오니까 이제 게시판에서 내가 이제 멋진 사이트군요. 반갑소. 혼자 하고 3일 있다가 그때 야후 서핑 팀장한테 메일을 보냈어요. 임명장. 귀하를 본지에 홍보이사로 임명함. 임명 거부는 불가하고 임명 즉시 본분을 다하기 바란다. 2시간 있다가 답장이 왔어요. 충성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거는 실제로 받으신 거예요?
<laughs> 실제로 받은 거예요.
네. 얼마나 귀여웠겠어.
오.
아, 정말.
그리고 그날 야후 오늘의 추천 사이트로 올라갔어요.
네.
음.
그러면서 대한민국 접속 3위가 됐어. 한 달 만에.
그 야후 담당자가 보는 눈이 있는 거예요. 그걸 딱 보는 순간 이것은 새로운
음.
터진다.
그다 이렇게 본 거지.
음.